오늘은 고린도후서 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 사탄의 속임수를 이기는 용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그 편지를 쓴 것은 여러분이 모든 일에 순종하는지를 시험하여 알아보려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이 누구에게 무엇을 용서해주면 나도 용서해줍니다. 내가 용서한 경우가 있다면 그것은 그리스도 앞에서 여러분을 위하여 용서한 것입니다. 그렇게 하여 우리가 사단에게 속아 넘어가지 않으려 했습니다. 우리는 사단의 속셈을 모르는 것이 아닙니다. 아멘. 우리는 모두 건강하고 사랑이 넘치는 신앙 공동체를 꿈꿉니다. 서로를 아끼고 격려하며 함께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모습, 생각만 해도 가슴이 따뜻해집니다. 초대교회였던 고린도 교회 역시 그러한 공동체를 꿈꿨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에는 고린도 교회의 큰 아픔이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전에 눈물의 편지를 보내 교회 안에 심각한 죄를 짓고 사도적 권위에 도전했던 사람들을 징계하라고 권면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한 사람을 벌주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 구 절의 말씀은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내가 그 편지를 쓴 것은 여러분이 모든 일에 순종하는지를 시험하여 알아보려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 즉 사도를 통해 주시는 주님의 권위에 순종하는지를 보고 싶었던 것입니다. 참된 믿음은 반드시 순종이라는 열매를 맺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 믿음의 선조들이 그러했듯이 아브라함이 말씀에 순종하여 믿음의 조상이 되었듯이 믿음과 순종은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그리고 감사하게도 고린도 교회는 이 시험에 합격했습니다. 그들은 바울의 권면에 순종하여 죄를 지은 자를 징계했습니다. 여기까지 보면 모든 것이 잘 해결된 것 같습니다. 교회는 거룩함을 회복했고 성도들은 순종을 증명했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 시점에서 더 교묘하고 위험한 두 번째 시험이 시작됩니다. 바로 사탄의 시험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없으십니까? 누군가에게 분명히 잘못을 지적하고 사과를 받았는데 마음속에서는 여전히 그 사람을 향한 불편함과 정죄감이 사라지지 않는 경험 말입니다. 저 사람은 또 그럴 거야. 사과는 했지만 진심이 아닐 거야 라는 이런 생각들이 스멀스멀 올라옵니다.
고린도 교회가 바로 이 위험에 빠졌습니다. 징계를 통해 공동체의 질서를 바로 세운 것은 잘한 일이지만 그들은 징계 이후 회개한 형제를 어떻게 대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어쩌면 그들 마음속에는 정의를 실현했다는 의로움과 함께 범죄했던 형제를 향한 차가운 시선과 정죄감이 남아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바로 이것이 사탄이 파놓은 함정입니다. 십일 절은 경고합니다. 그렇게 하여 우리가 사탄에게 속아 넘어가지 않으려 했습니다. 우리는 사탄의 속셈을 모르는 것이 아닙니다. 사탄의 속셈, 사탄의 가장 교묘한 전략은 무엇일까요? 바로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을 우리 안에 심는 것입니다. 사탄은 우리가 거룩한 분노와 정의로운 징계를 넘어서 끝없는 정죄와 미움에 머물게 합니다. 왜냐하면 용서가 없는 곳이야말로 사탄이 활동하기 가장 좋은 무대이기 때문입니다. 사탄의 활동은 성도가 용서하지 못하게 함으로 교회를 분열시킵니다. 한 사람을 계속해서 죄인으로 낙인 찍고 공동체에서 밀어내게 만듭니다. 교회는 사랑의 공동체가 아니라 냉혹한 율법의 공동체로 변질되게 됩니다. 그리고 사탄은 용서받지 못한 사람을 절망에 빠뜨립니다. 회개하고 돌아온 형제가 공동체의 싸늘한 시선 속에서 나는 이제 끝났구나 라고 느끼며 신앙을 완전 떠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사탄의 활동입니다. 결국 죄를 이기기 위해서 시작한 징계가 용서의 실패로 인해서 한 영혼을 잃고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사탄의 승리로 끝나버리는 비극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는 마치 집안에 들어온 도둑을 잡으려다가 온 집안을 불태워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이처럼 교묘한 사탄의 속임수에서 우리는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까요? 바울은 십 절에서 명확한 해답을 제시합니다. 여러분이 누구에게 무엇을 용서해주면 나도 용서해줍니다. 내가 용서한 경우가 있다면 그것은 그리스도 앞에서 여러분을 위하여 용서한 것입니다. 핵심은 용서입니다. 그런데 이 용서는 단순히 그래 내가 참는다 이런 수준의 인간적인 관용이 아닙니다. 바울은 그리스도 앞에서 여러분을 위해 용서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용서는 철저히 그리스도께로부터 나와야 합니다.
왜 우리가 용서해야 됩니까? 첫 번째로 우리가 먼저 용서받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일만 달란트 빚진 자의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일만 달란트는 한 개인이 평생 일해도 갚을 수 없는 천문학적인 액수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죄가 바로 그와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그 엄청난 빚을 전액 탕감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받은 용서가 바로 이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에게 백 데나리온, 즉 비교할 수도 없이 작은 빚을 진 형제를 용서하지 못한다면 말이 되겠습니까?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을 용서하신 것과 같이 서로 용서하십시오. 두 번째, 우리가 왜 용서해야 되냐면 그것이 주님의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원수를 사랑하고 박해하는 자를 위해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베드로가 일곱 번까지 용서하면 되겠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는 일흔 번을 일곱 번이라도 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용서의 한계를 두지 말라는 가르침이었습니다. 나의 감정, 나의 생각, 나의 기준으로 용서할 사람과 아닌 사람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에 우리 자신을 맞추어야 합니다. 물론 용서는 쉽지 않습니다. 내 힘으로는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상처를 떠올리면 지금도 가슴이 아프고 억울함이 치밀어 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 제 힘으로는 저 사람을 용서할 수 없습니다. 제게는 용서할 힘이 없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저를 용서하셨으니 그 은혜를 힘입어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 마음을 만져주시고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부어주시옵소서. 이렇게 주님께 도우심을 구할 때 주님은 우리에게 하늘의 능력과 사랑을 부어주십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도전이 됩니다. 우리의 믿음은 어디에서 증명이 됩니까? 단순히 죄를 미워하고 멀리하는 순종에서 믿음이 증명되는 것에 멈춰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믿음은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끌어안고 용서하는 바로 그 자리까지 나가야 합니다. 우리 주변을 돌아봅시다. 혹시 나의 말 한마디, 나의 차가운 눈빛 때문에 낙심하고 있는 형제자매는 없습니까? 오랫동안 연락을 끊고 지내는 사람은 없습니까? 교회 안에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내가 아직 용서하지 못한 그 사람은 누구입니까?
그 관계 속에 사탄이 틈타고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탄은 우리가 계속 그 미움과 분노를 붙들고 있기를 바랍니다. 그를 속이고 이기는 유일한 길은 우리의 감정과 상처를 뛰어넘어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용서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오늘 용서의 발걸음을 내딛어 봅시다. 먼저 하나님 앞에 나아가 내가 받은 용서가 얼마나 큰지를 다시 한번 묵상합시다. 그리고 용기가 나지 않는다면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달라고 간절히 기도합시다. 그리고 작은 실천으로 옮겨봅시다. 그 사람을 위해 축복하며 기도해주고 따뜻한 안부 문자 하나를 보내는 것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용서할 때 사탄은 힘을 잃고 떠나갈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분열과 상처를 넘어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는 진정한 사랑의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이 놀라운 용서의 능력을 힘입어 날마다 사탄의 속임수를 이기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옳음과 그른 것의 잣대로 계속해서 사람을 보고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은 사탄이 기뻐하는 일입니다. 용서하지 못하고 서로 사랑하지 못하고 판단하는 그 모습은 사탄이 기뻐하는 일입니다. 주님 아버지, 징계도 사랑하기 위해서, 거룩함을 지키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징계와 더불어서 우리가 용서하고 사랑함이 아울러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